안녕하십니까. 직업훈련교사 신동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타버스 플랫폼 게더타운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롬 브라우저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고 크롬을 다운받겠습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게더타운은 구글 크롬과 파이어폭스 브라우저로 접속해야 합니다. 링크의 형태로 PC 환경에서 접속이 가능하고 모바일 및 태블릿 환경에서는 기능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피씨로 접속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게더타운은 크롬 웹브라우저 뿐만 아니라 이렇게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게더타운 체험을 위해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비틀리 슬래시 캐드신 메타버스 이 사이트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밀번호 일이삼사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출. 네, 아바타를 꾸미고 넥스트, 그리고 이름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피니시. 그리고 왼쪽 상단에 이 자물쇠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카메라와 마이크의 사용을 허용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이쪽 화면에 있는 마이크, 카메라 네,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카메라나 마이크의 장치가 많다면 여기에서 원하는 장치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조인 클릭을 하겠습니다. 화면에는 나의 가상 공간에서 아바타가 보여지게 됩니다. 키보드의 화살표를 이렇게 움직여서 아바타를 이동을 할 수가 있고, 키보드의 X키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활성화된 객체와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X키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게더타운에서 사용하는 단축키와 어디로 입장할지 안내가 있네요. 네, 그러면 화살표를 따라서 학교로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X키를 누르고 키보드의 화살표 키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키보드의 Z키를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아바타가 춤을 출 수도 있고, 하단에 있는 이 이모티콘을 클릭을 해서 네, 이렇게 네, 이모티콘을 통해서 나의 감정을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학교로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키보드의 X키를 눌러서 이 안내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반적인 게더타운의 사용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X키를 누르고 네, 아바타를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바타가 상대방 아바타 근처로 접근을 하게 되면 상대방의 음성과 영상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이 화살표 키를 눌러서 영상을 확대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접속자들을 확인을 하고 이제 채팅을 통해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바타들끼리는 이렇게 서로 통과를 할 수는 없는데 키보드의 G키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G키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아바타들을 이렇게 건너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아바타를 이용을 해서 강의실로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근처에 있는 이 사람들끼리 이렇게 영상과 음성을 서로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강의실 위쪽에 있는 이 빔 스크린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키보드의 X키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학습 자료를 확인을 할 수도 있고 우측 상단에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학습 자료를 아주 쉽게 다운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교수자는 이 학습 자료를 사용을 해서 강의를 하기 위해서는 왼쪽에 참여자 목록을 클릭을 하고 나의 아바타를 클릭을 한 다음에 스포트라이트라는 기능을 활성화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나의 이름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활성화하고 참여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나의 웹캠과 음성을 모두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화면을 보면서 강의를 진행을 하고자 한다면 이 화면 공유 기능을 통해서 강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아래쪽에 스크린 쉐어라는 기능을 클릭을 하고 그리고 화면 클릭을 하겠습니다. 공유. 그러면 나의 웹캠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내 피씨에서 보여지는 화면 또한 공유가 되고 음성과 모든 영상들을 학생들이 보면서 학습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공유 기능을 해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스포트라이트 기능을 해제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학생들이 돌아가면서 발표 수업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왼쪽에 있는 참여자 목록에서 발표하고자 하는 학생의 아바타를 클릭을 하고 이 학생에게 스포트라이트 이 기능을 실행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학생의 웹캠 뭐 또는 화면 공유 활성화가 돼서 발표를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학생 일일이 스포트라이트 기능을 활성화를 하는 게 번거롭다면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존을 미리 생성을 해서 이 아바타가 스포트라이트 존 위쪽으로 위치하게 되면 스포트라이트 기능이 자동으로 활성화되고 이, 이 공간에 있는 모든 참여자들이 공유된 화면과 그리고 음성을 모두 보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동을 하겠습니다. 실습실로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우스로 더블 클릭을 해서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X키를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영상을 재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교수자는 사전에 실습 과제를 제시를 하고 학습자는 직접 실습을 진행을 하거나 영상을 따라하면서 과제를 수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실습 과정 중에 학습자는 자신의 화면을 공유를 해서 과제의 수행 정도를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겨울이라는 학생의 화면을 한번 볼게요. 교수자는 이처럼 학생의 공유된 화면을 보고 교수자는 학습자의 수행 결과를 보고 즉각적인 피드백을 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학생이 피드백 주는 것을 보게 하기 위해서는 나의 화면을 공유를 해야 되겠죠. 스크린 쉐어, 그리고 나의 화면 선택을 해서 공유를 하고 학생의 화면 여기에서 이제 뭐 피드백을 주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주게 되면 지금 내가 공유하고 있는 화면 그리고 학생이 공유하고 있는 화면들을 서로 보면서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면 대면 교육 수준의 상호작용이 가능해집니다. 공유를 해제를 하겠습니다. 프로젝트실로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프로젝트실로 입장을 해서 학습자를 팀별로 위치를 시킵니다. 일 팀, 이 팀. 교수자는 협업 기반의 과제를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교수자는 각 팀의 영역, private area, 특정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해당 영역 안에는 학습자들끼리 영상, 화면, 음성 등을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학습자는 협업 기반의 과제를 수행을 할 때 교수자는 이러한 영역으로 가서 각 팀들의 과제의 수행 정도를 볼 수가 있고, 교수자는 촉진자, facilitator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프로젝트실 벽 쪽에 있는 이 객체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원들은 클라우드 기반의 협업 툴을 이용을 해서 공동의 결과물을 작성을 하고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교수자는 사전에 팀 과제를 제시를 하고, 그리고 이 보드를 통해서 일 팀과 이 팀은 이러한 협업 툴을 활용을 해서 공동의 결과물을 작성을 하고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휴게실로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키를 눌러서 객체를 실행을 해볼게요. 네, 학생들은 쉬는 시간을 활용을 해서 이러한 간단한 게임 같은 것들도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딱딱한 비대면 교육이 보다 즐겁고 재밌는 교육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이번에는 작품실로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X키를 눌러서 객체를 실행을 해볼게요. 네, 교수자는 이처럼 쓰리디 자료를 공유를 하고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학습자는 가상 공간에서 실제 제품의 형상을 보면서 학습에 대한 이해와 흥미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객체를 클릭을 해볼게요. 학생들의 작품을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할 수도 있겠죠. 학습자가 자신의 아바타를 통해서 주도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함으로써 집중력과 몰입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네, machining 센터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X. 그러면 엔씨 데이터를 열어서 가공 시뮬레이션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X키를 누르고 우측 상단에 X. 네, 마지막으로 네, 액자를 실행을 해볼게요. 가상 전시관에 입장을 했습니다. 키보드를 이용을 하거나 마우스 키를 이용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가상 전시관을 네, 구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상 전시관에서 이미지, 영상, 쓰리디 데이터의 형태로 학생들의 작품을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 키를 이용을 해서 아주 쉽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이 작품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작품에 대한 정보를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대면 교육을 대체하거나 보완할 기술은 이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학습 자원을 활용을 해서 교육한다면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게더타운 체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상 캠퍼스를 제작하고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